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존경하는 미자립교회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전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아, 힘들어하시는 성도 여러분, 박용배티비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전도 때문에 생겨진 티비입니다. 아, 전도를 하다가 보면 음, 교회를 다니다가 안 다닌다는 성도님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나는 장로였지만 지금은 안 다닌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요. 나는 안수집사였는데, 나는 권사였는데 지금은 다니지 않습니다 하는 사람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분들을 가나안 성도라고 합니다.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안 나가라는 단어가 되죠. 이런저런 일들로 시험이 들어서 안 다닌다는 사람들, 어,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에, 그때만 해도 벌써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가나안 성도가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더 못 만나게 되고 더 많이 이제 코로나가 이제 완전히 없어지고 회복된다 해도 어, 집에서 편하게 예배드리는 것이 에, 체질화되어지고 또 몸에 이렇게 배어버리기 때문에 안 나가는 사람 참 많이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전도하다가 아, 가나안 성도를 만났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교회 뭐 모태신앙으로서 교회를 수십 년 다녀봤기 때문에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뭐 말 안 해도 다 잘, 잘한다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참 우리가 전도하기가 힘들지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사람 만나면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 정말 구원받았냐면 구원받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예배가 되어지냐? 예배는 잘 안, 안 나가니까 안 되겠죠. 혼자서 뭐 예배 잘 되겠습니까? 아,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 아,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교회를 안 다, 나가다가 보면 무디어지고 예배가 안 되어지고 이런 경우 많이 있겠죠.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했는데 혼자서 예배가 잘 되느냐? 안 됩니다. 장작개비가 여러 개 포개진 불이 잘 타지만 혼자서는 잘 안 타는 것과 같겠죠.
어, 성경은 저는 이제 이런 가나안 성도, 교회를 안 다니는 성도를 만나게 되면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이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로 쓰여졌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졌는데 왜 많고 많은 언어 중에서 히브리어 헬라어로 이 성경이 기록이 됐을까요? 어, 지금 지구상에는 언어가 약 칠천여 개가 있다고 하고요. 문자는 약 삼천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많고 많은 언어들과 글들이 있는데 왜 하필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쓰여지게 했을까요? 뭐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그냥 아, 목사이고 목회하고 전도하는 그런 목사지 저는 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만은 제 생각으로는 히브리어와 헬라어가 언어 구사력이 정확하고 아주 정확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되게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언어로 사랑이란 단어, 이 두 글자, 한, 한 단어, 두 글자, 이것만 보면은 무슨 사랑을 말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뭐 부모가 자식을 사랑했다는 건지, 혈육적인 사랑인지, 남녀간의 애정적인 사랑인지 알 수가 없는데, 헬라어, 신약성경에 쓰여진 원어 헬라어에는 사랑이란 단어가 네 가지로 구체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스톨게라는 사랑이 있습니다. 이 스톨게 사랑은 혈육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고 형제끼리 사랑하고 혈육적인 사랑. 이 사랑을 말할 때는 스톨게라는 단어를 씁니다. 혈육적인 사랑이죠. 두 번째 사랑이 필레오라는 사랑이 있습니다. 필레오 사랑은 사상적 동지를 의미합니다. 공산주의자들은 공산주의 사상이 뭐 주체 사상이 같다든지, 또 이슬람 같은 경우는 뭐 또 그 이슬람 사상이 같든지 뭐 하겠죠. 그걸 보고 이즘이라고 해요. 이즘. 사상이 같아. 또는 어 남자가 남자끼리, 여자가 여자끼리, 동성끼리 우정적인 사랑, 우정적인 사랑을 이 사상적인 사랑, 사상적으로 같을 때, 또 우정적인 것을 말할 때 필레오라는 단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에로스라는 사랑이 있죠. 남녀 간의 애정적인 사랑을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애정적인 사랑을 얘기할 때는 에로스라는 단어 쓰고요. 네 번째가 아가페라는 단어가 있죠. 아가페라는 사랑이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조건 없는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대신 십자가 죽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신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말할 때는 아가페 사랑이라고 아가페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그와 같이 히브리어에, 이거는 헬라어고요. 히브리어에 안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안다. 이 안다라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아, 마키르라는 아는 게 있어요. 마키르. 이것은 어떤 때 쓰는 단어인가 하면 인간이 인간을 아는 것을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인간이 인간을 안다. 지극히 제한적으로 알죠. 부부가 결혼해서 사십 년, 오십 년 같이 살면 너무나 서로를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잘 몰라요. 생각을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출장 가서 누구를 만나고 있는지 잘 몰라요. 지극히 제한적으로 아는 걸 말할 때 마키르라는 단어를 씁니다. 열 길 물속 깊이는 알 수 있지만 한 길 사람 마음속의 깊이는 잘 모른다는 옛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사람은 지극히 제한적으로 아는 것, 이걸 마키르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 야곱의 부인 라헬이 친정 아버지 라반 집에서 올 때 드라빔이라는 걸 품고 이렇게 훔쳐서 왔는데, 야곱은 그 자기 부인 라헬이 그걸 훔쳐온 줄 몰랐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극히 제한적으로 알잖아요. 두 번째, 메, 메빈이라고 하는 아는 게 있어요. 이거는 지식적으로, 어, 지식적으로 모르던 걸 배웠, 배우면 알게 되는 것을 쓸 때 메빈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육 년으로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중국에서는 마오쩌둥을 중심으로 문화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프랑스, 프랑스, 영국, 독일을 포함한 유럽 전역으로 정치 문화에 큰 영향을 끼쳤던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났었습니다. 이런 것을 모르다가 배우면 알게 되는 것을 보고 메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야다라는 아는 게 있어요. 이것은 영적으로 아는 걸 말합니다. 영적으로, 가슴으로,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아는 것을 말할 때 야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학대했다 그랬어요. 요셉이가 애굽에 끼쳐준 영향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영향력이거든요. 그리고 요셉의 후손들이 지금 노예가 되어 있어요. 사백 년 이상 그들을 노예로 부려먹으면서 요셉을 모르는 새 왕, 바로 왕인데 알아요. 아는데 마키르로 안단 말이에요. 메빈으로 안단 말이죠. 그런데 가슴으로 요셉에 끼쳐준 좋은 영향, 선한 영향력을 가슴으로 알아주지 않는 걸 요셉을 모르는, 알지 못하는 세왕이라고 이렇게 표현해 버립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엘리, 엘리는 대제사장이고 사사죠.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엘리가 누굽니까? 대제사장이에요. 사사예요. 요즘 말로 하면 뭐 목총회장 목사님의 아들 목사 이래 할 정도로, 뭐 캐톨릭을 하면 교황의 뭐 어떤 교황이면 좀 최고 아닙니까? 그 정도로 대제사장의 아들, 사사의 아들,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알아요. 총회장 목사님의 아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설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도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세례주고 예수님 이름으로 모든 걸 다 하면서 예수님 모르더라. 말이 안 돼. 알기는 아는데 마키르로 안단 말이죠. 메빈으로 안다는 거예요. 근데 야다로, 영으로, 가슴으로, 믿음으로 알지 않는 걸 모르더라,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아모스 삼 장 이 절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 알았나니, 여기 알았다는 말 단어가 야다입니다. 야다. 시편 일 편 육 절에 보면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인정이 야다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여기 아담이 하와와 동침해서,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해서 하와가 임신했다. 여기 동침이란 단어가 야다입니다. 그냥 잠을 잤다는 얘기 아니죠. 부부관계를 통해서 임신이 되어졌다는 얘기거든요. 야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하고 알기를 원하는데요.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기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단어가 야다입니다. 어떻게 알자고요? 아담이 하와와 동침하듯이 알자는 거예요. 막연하게 지식적으로 뭐 하나님이 계시겠지 이 정도 아니고요. 동침하듯이 알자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아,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와 같이 나는 주의 이름으로 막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일도 행했고 어마어마한 업적도 쌓았고 막 했다는데 주님은 나를 모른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는. 예를 들어서 저는 유재석 씨를 아는데 유재석 씨는 저를 몰라요. 저는 방탄소년단을 아는데 방탄소년단은 저를 몰라요. 이거 짝사랑이죠. 저는 아는데 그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당신은 하나님을 안다 치는데 하나님 당신 모른다 할 수 있다. 나는 직분도 받아봤다. 나는 모태신앙에 나 교회 중직자 다 있어봤다. 교회 뭐 제도 다 알고 있다. 짝사랑일지 몰라요. 저는 대통령 안 대통령 저를 몰라요. 마키리로 알아요. 메비리로 알아요. 근데 영어로 모르는 것을 하나님 모르더라 해버리거든요. 이 영어로 알아야 되는데 말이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에 보면 열처녀 비유가 나오죠. 교회 안에 열처녀가 있는데 신랑이, 신랑, 예수님을 신랑으로 시, 교회 성도들을 신부로 표현했어요. 예수님 재림이 오실 때 다섯은 진짜에게 데려가고 다섯은 가짜에게 안 데려간다 그랬거든요. 불신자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까? 교회 안에 신랑이라 신부들이라 그랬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다섯은 진짜고 다섯은 가짜라고 안 데려간다고 했거든요. 나는 신랑은 안다는데 신랑이 나를 모른다고 이렇게 불법을 해서 떠나가라 이렇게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과 서로 알아야 되는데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영적으로 기도가 되어지고 영적으로 찬양이 되어지고 영적인 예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영적으로 예배되는 사람은 예배 뭐 일 년씩 몇 년, 십 년 동안 교회 안 다녀도 괜찮다. 영이 죽었지 않을까요? 진짜 구원받았을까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영적 예배가 되어져야 되는데 교회 뭐 수년 동안 안 다니고 예배 아무도 안 드리고도 아무 감각이 없이 전에 들었던 것 때문에 나는 다 구원받았고 나는 하나님 다 알고 이제 그런 착각이나 오해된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영이 살면 기도가 되고 찬송이 되고 예배가 되어지게 돼 있어요. 예수님을 나는 안다고 치는데 예수님 나를 모른다 할 수 있단 말이죠. 예수님을 야다로 믿음으로 내 가슴 중심에 모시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거듭난 생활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배가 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육신은 밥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며칠 밥 안 먹으면 힘이 없는 것처럼 예배가 안 되어지면 영적인 힘이 없어요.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면 영적 기도를 따라 하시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가 집을 나가지요. 집을 나가서 허랑방탕 다 탕진해버리고 그 돼지 우리에 가서 쥐엄 열매도 못 먹게 된 기근이 들어가지고요. 그때 이제 뉘우치게 되고 깨닫게 되고 내 아버지 집에는 풍족하게 먹는 종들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하늘과 아버지께서 죄를 지었으니 이제는 아들이라 칭함을 받지 못하고 종의 하나를 써달라 하고 돌아가리라 하고 오니까 아버지가 아니 거리도 먼데 달려와서 껴안고 입 맞추고 옷 갈아입히고 살찐 소를 자고 인장 반지를 빼주면서 죽었던 아들이 살아났다고 막 축제 잔치를 벌이잖아요. 누가복음 십오 장 삼 절로 칠 절에 보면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요, 잃었던 양 한 마리를 찾으면 양 그 잃은 장을 찾은 주, 주인이 막 친구들 모아놓은 잔치 열듯이 죄인 하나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천국에서 막 잔치를 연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교회 실족했다가 잃어버렸던 양이 회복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천칠 년도에 저는 십일월 달에 평양에 가서 사 일 동안 있다고 왔습니다. 어, 평양에 가보니까 북한 조선중앙티비라고 있는데 티비에서 계속 체제선전 사상 선전이 계속 나오다가요. 남조선 소식이라 하면서 가끔가다 남조선, 남한에 대한 방송을 틀어주는 걸 제가 봤거든요. 어, 남한에 잘 사는 거 이런 거 안 보여주고요. 예를 들면 용산에서 철거민하고 경찰하고 화염병 던지고 불에 타서 떨어지고 막 죽는 거 이런 걸 계속 틀어주면서 남조선이 다 저렇다 이런 식으로 선전하는 거예요. 마귀가 제가 이 안 나가 교회 다니다 안, 나, 안 다니는 안 나가 가나안 성도를 만나면 마귀가 있는 게 맞을까요 하면 어 마귀가 있겠지요. 마귀가 있는 게 맞다면 좋은 거 보여, 보여줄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대부분 물어보면 상처받아서 안 나간대요. 시험 들어서 안 나간대요. 마귀가 있으면 시험 들게 하지요. 상처받게 하지요. 왜냐하면 당신이 은혜 받고 막 성령 충만하면 어마어마 축복받으면 안 되니까, 에 목사가 저렇네, 뭐, 에 장로가 저렇네 이래가 시험 들어가서 실족하게 그렇게 합니다. 북한에서요, 한국에 왔다가 적응 못하고 돌아온 탈북자 있잖아요. 아니면은 국경지대 가서 자기 가족을 빼내려고 막 기다리고 있다가 그 정보가 누출돼서 잡혀 들어가 버린 사람을 일, 자, 자동 일부러 한국 갔다가 적응 못 자진해서 귀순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막 훈련시켜서 기자회견 시키면서 아 남조선 가보면 너무 안 좋더라, 막 북한에 여기 지상 나오냐 막 이렇게 선전하듯이 마귀가 있는 게 맞으면 우리를 그렇게 시험 들게 해요. 형제님을 그렇게 시험 들게 하고 자매님을 그렇게 시험 들게 하고 그렇게 해서 실족되게 해요. 그게 사탄에게 속는 거거든요. 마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이 마귀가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고 본격적 사역하려고 할 때 와서 미리 힘 빼는 작업 하잖아요. 뭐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 물론 말씀을 이겨냈지만요. 배가 고픈데 온갖 시험 다 했거든요. 마귀 원 시험은 지금 우리 중직자분이 교회에 잘 다니면서 은혜 받고 성령 충만 축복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마귀가 안 좋은 걸 가지고 시험 탁 들게 했는데 거기에 페이스에 걸려들어서 교회도 안 나가고 또 다녀봤다 그리고 신앙생활도 안 하고 나 다 한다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현재 실족해 있는 거 하나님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쩌면은 아, 이 마키르로 아는 것이고 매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고 그렇게 알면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르나니 서로가 알아야 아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구원의 확신이 없으시다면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적으로 정말 가슴으로 야다로 어, 레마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오늘부터 당장에 기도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구원의 확신이 회복돼서 믿음으로 사는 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닐까요? 확신이 없으시면 뭐 영적 기도 한번 따라한다고 잘못된 게 아니니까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모셔드린 기도를 하시고 정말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셔드리고 구원의 확신 가지고 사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거의 다 영접하셔요. 영접하시고 그때부터 예배가 되어지고 기도가 되어지고 하는 걸 너무나 많이 보거든요. 오늘은 가나안 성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니, 다니다가 안 다니는 사람 너무 많이 만나요. 대부분 시험 들었대요. 그냥 뭐 상처받았대. 안 나가버린다는 거예요. 왜 안 나가는 걸로 혼자서 예배가 잘, 예배 안 돼요. 십 년, 이십 년, 십 년 전 다니다가 안 다니는데 이십 년 전 다니다 안 다니는데 그리고 예배 안 되잖아요. 구원의 확신 없어요. 그 대부분 건드려보면, 아, 교회도 안 나갔는데 어떻게 구원받았었겠어요? 그 사람에게 예수님 왜 그리스도인지, 사탄 마귀 왜 시험했는지 이걸 알려줬어요. 그분이 어, 나는 대통령, 아닌 대통령 나를 모르는 것처럼 당신은 예수님 안다고 하는데 예수님 모른다 할 수, 하나님 모른다 할 수 있다. 예수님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진짜 주인으로 믿으셔야 예수를 믿는 자, 곧 영접하는 자, 곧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라 했으니까요. 정말 믿어야. 그리고 믿는 자는 예배가 되게 돼 있고 기도가 되게 돼 있거든요. 예수님을 마음속에 정말 주인을 모셔드리고 오늘부터 예배를 회복하시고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성령 충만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예배 생활, 기도 생활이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영적 기도를 또는 확신을 줘가지고 그때부터 말씀으로 양육하고 이래서 예배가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고 제가 수많은 케이스들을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에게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가나안 성도, 다니다 안 다닌 성도를 만났을 때에 주로 쓰는 단어가 이런 사랑이라는 단어를 헬라 원어로는 네 가지로 나온다는 것과 안다라는 단어를 마키르, 메빈, 야다, 야다로 아는 것만 하나님 인정하신다고 하면서 이런 예를 들면서 당신이 지식적으로 알고 있었다. 어, 어, 상대적으로 알고 있었다. 그것 말고 이것만 하나님 인정하신다고 했다. 예수님을 마음속에 주인을 모셔드리고 정말 기쁨 회복하고 예배 회복하라 하며 거의 다 아멘 하고 이렇게 회복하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우리 전도하고 싶으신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뭐 별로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이것을 잘 활용하셔서 생명 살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